일 절 훅에 오 하는 부분이 아무래도 파트, 파트나 노래나 안무가 좀 몬스타엑스 같은 몬스타엑스다운 춤인 것 같아요. 제일. Bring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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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보컬들이 해도 멋있을 것 같다 생각하긴 했었어요.
어, 약간 주원이 파트?
네, 제 파트.
네.
도전해보실래요?
네? 아니요, 도전은 안 하겠습니다.
그래 우리가 만드는 합. Yeah, always I kill. Fantastic, that's me, cause I slay. Top of the top, my level is eight. Bring it back, back, back. Uh, bring it back, back, back.
제 랩 부분에 흑표범 두 마리가 옆에 앉아 있는데 씨지거든요. 근데 제가 그 쇠사슬을 이렇게 들면서 막 랩을 해요. 근데 그 쇠사슬이 진짜 무거워요. 그걸 한 손으로 그렇게 들고 랩을 했다는 점. 결국 내 자랑. 하, 뭔가 아쉽다 이런 반응들이 되게 많았어요. 저도 모니터 했을 때 아, 좀 아쉬운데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또 안무랑 같이 해서 이렇게 나오니까 좋은 작업물이 나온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네, 가볼게요.
이번 녹화!
녹화 come on 가시죠.
망설임 따윈 not anymore. 춤추는 듯이 we are we are.
여러분, 심심하시죠? 우리가 삶의 낙인데, 그죠? 막 앞에서 봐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근데 못 오고, 그죠? 잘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빨리 이 힘든 시기가 빨리 지나가고 우리 뭐 쇼챔이든 콘서트든 어디서든 빨리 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. 사랑합니다.
I love you. I love you guys.